교과유형 이, 몇십 나누기 몇 두 번째 내용입니다. 칠십 나누기 오의 계산 방법을 확인해 봐요. 칠십을 오로 나누자. 십의 자리부터 계산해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칠을 오로 나눠봐요. 칠 안에 오가 한 번 들어가죠. 몫의 십의 자리에 일을 썼다. 이건 실제로 십을 뜻해요. 따라서 오하고 십을 곱해 오십이 되는 것과 같죠. 그러면 칠에서 오를 빼면 이가 되는데요. 우리가 이걸 수 모형으로 생각한다면 십 모형 일곱 개에서 다섯 개를 빼서 두 개가 남습니다. 라는 건데요. 이때 이 이십이라고 하는 것, 즉 칠십에서 오십을 뺀 이십은 십 모형 두 개가 아니라 일 모형 스무 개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것을 다시 오로 나누면 이십 안에 오가 네 번 들어간다. 오가 네 번이니까 오 곱하기 사는 이십, 빼니까 영이 되는구나. 그러면 몫이 십사가 되는 거잖아요. 이 계산이 맞았을까? 이럴 때는 나누는 수하고 몫을 곱하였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되는지를 확인하세요. 나누어지는 수가 되죠. 그래서 이 계산은 맞았다라고 확인해 줄 수 있는 거예요. 문제를 볼게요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렇다면 네모 나누기 이는 이십오와 같습니다. 나눗셈식 하나에서 우리는 곱셈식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십오가 네모와 같다. 또는 이십오 곱하기 이가 네모와 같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따라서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가야 할 수는 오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확인해 볼까요? 오십을 이로 나눠요. 그럼 이는 사. 그런데 이때 이가 실제로 이십이니까 이하고 이십을 곱해서 사십이죠. 빼고 십 안에 이가 다섯 번, 이가 다섯 번이면 십. 따라서 빼니까 영, 몫이 이십오가 나왔어요. 그렇지만 우리가 확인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떤 방법을 이용할 수 있나요? 나누는 수하고 그 몫을 곱하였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됩니다. 따라서 오십이다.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? 구십 나누기 네모는 십팔과 같아요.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을까? 나누는 수를 몰라요. 여기다가 몫을 곱하면 나누어지는 수가 됩니다. 즉, 네모 안에 들어가야 할 것은 바로 오가 되는 것이더라. 오하고 십팔을 곱하면 구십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이죠. 따라서 구십 나누기 오는 십팔과 같아요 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.
이어서 확인해 볼게요. 문장으로 주어져 있네요. 색종이가 한 묶음에 열 장씩 여덟 묶음 있어요. 색종이를 한 명에게 다섯 장씩 준다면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? 전체 색종이의 수부터 구해야죠. 한 묶음에 열 장씩 여덟 묶음, 십을 여덟 번 더한다. 즉 십 곱하기 팔. 이건 팔십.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걸 다섯 장씩 준다. 즉 팔십을 팔십에서 오씩 덜어내봐라. 몇 번 덜어낼 수 있을까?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팔십 나누기 오라고 표현해 주면 되는 거잖아요. 계산 한번 해볼까요? 팔십을 오로 나눕니다. 팔 안에 오가 한 번, 오가 한 번이면 오, 일은 오. 그런데 이때 오라고 하는 건 일이 실제로 십을 뜻하기 때문에 오십을 나타내 주게 되는 거죠. 빼고 삼십을 오로 나눠요. 삼십 안에 오가 여섯 번 들어가요. 오가 여섯 번이면 오, 육, 삼십. 빼니까 남는 건 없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일까요? 바로 열여섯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. 이와 같이 답할 수 있습니다.